축하는요, 신랑 박예찬 군에게 오랫동안 깊이 있는 신앙을 전수해 주시고 찬양의 은혜를 알게 해주신 분입니다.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신 김민규 목사님을 소개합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아, 정말 귀한 형제 자매 축복하고요. 함께 이렇게 축복할 수 있도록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목사가 맞습니다. 혹시 오해가 될까 봐 네, 축복하겠습니다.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이제 한 몸이니 그런즉 둘이 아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 한 몸이라. 이 두 사람 주만 바라보기를, 이 두 사람 주만 예배하기를, 이 두 사람 주만 사랑하기를 나 빕니다. 축복합니다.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연합게 한 주의 이름 찬양해 주 오실 길 예비하는 가정 나 되기를 나 빕니다. 축복합니다. 주께서 짝지으셨으니 나누지 못하리. 주께서 짝지으셨으니 나누지 못하리. 주께서 짝지으셨으니 나누지 못하리. 사람이 감히 나누지 못하리. 그 누구도 이 두 사람 주만 바라보기를, 이 두 사람 주만 예배하기를, 이 두 사람 주만 사랑하기를 나 빕니다. 축복합니다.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연합게 한 주의 이름 찬양해 주 오실 길 예비하는 가정 나 되기를 나 빕니다. 축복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곡의 가사와 같은 가정이 되기를 저희 다시 한번 축복하면서 다시 한번 저희 축가해 주신 목사님에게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